안녕하세요. 라쏘입니다. 선물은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언제나 사람을 설레게 합니다. 오늘은 나의 선물에 조금 더 가치를 불어넣을 리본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리본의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특히 한쪽만 모양이 들어가 있는 리본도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리본을 뒤집어지지 않게 예쁘게 묶는 방법에 대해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라쏘와 함께 리본을 뒤집어지지 않게 예쁘게 묶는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볼게요. 여러분의 선물에도 더 아름다운 가치가 부여되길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우리가 평소에 묶는 방법으로 리본을 한번 묶어 볼게요. 이 방법은 너무나도 쉽지만 예쁘진 않죠. 한쪽 면이 뒤집어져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. 자, 그럼 예쁘게 리본을 묶어 볼게요. 십자 형태로 묶어준 후 중간을 고정하고 한쪽 고리를 만들어준 후 중간 매듭을 지어주세요. 그런 후 위쪽으로 한 번 더 말아서 아래쪽에 있는 공간에 쏙 넣어줍니다. 그럼 뒤집어지지 않고 도트가 있는 방향이 앞으로 오게 예쁘게 리본이 묶어집니다. 리본을 더 예쁘게 살리려면 양쪽 리본 귀와 꼬리를 위아래로 당겨주면서 완성하면 됩니다. 확대해서 천천히 다시 볼게요. 아까와 마찬가지로 고리를 만든 후 중간 매듭을 만들고 한 번 더 꼬리를 만들어서 중간에 쏙 하고 넣어줍니다. 빠르게 다시 한번 볼게요.
마지막으로 꼬리는 가위를 이용해 사선으로 잘라주세요. 길이를 맞춘 후 반대쪽도 자르고 실밥이 나오지 않도록 라이터 아래쪽 파란불로 살짝 마감을 해줍니다. 이번에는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리본을 묶어 볼게요. 십자 형태로 리본을 똑같이 묶어준 후 이번에는 한쪽 고리를 만들어 리본을 만들어줍니다. 그런 다음 나머지 꼬리를 중간에 살살 넣어줍니다. 조금 더 쉽게 양쪽 면 모두 그림이 나오도록 완성됩니다. 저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